네온쿠부 유튜브.
라이벌 오늘.
오늘 콘텐츠 그딴 거 없습니다.
야, 도야, 경찰과 도둑해도 되냐?
어? 맘대로 해.
살려줘! <clears throat> 나 렉이 갑자기 급격하게 많이 걸려요.
야, 여러분.
빨리 시작해주세요.
그게 카톡으로 들어건데, 도유가 그, 이거 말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뭐?
누가 카톡으로 저한테, 형, 맛이랑 <laughs> 베이컨이랑 결혼해라고 카톡에 말했어요.
아니, 근데 진짜 결혼했다니까?
나도 방금 왜?
어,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애까,
아, 오늘 콘텐츠 그딴 거 때려, <laughs> 오늘 그딴 거 때려치는 거야.
왜 그래?
오늘 그딴 거 때려치는 날이야.
방, 방금 전에, 음, 창과, 보- 아, 아니다. 그냥 뭐 뜨는 걸로 하죠.
그럼 나랑 베이컨.
오케이, 그냥 쓰자.
베이컨!
응.
맛있는 베이컨 vs 그 뭐냐, 먹굴.
근데 삼
어, 근데 김대리 씨랑 도현은 잼벤져스 네온데몬즈 같이 있는데.
예?
몰라, 내 팀 아무나 들어가!
어, 내가 그럼 제리씨랑 팀 할게.
베리 공유 콤비.
오케이.
어, 후회.
이 대 이 대 이 할래?
이 대 이 하면 안 돼? 이 대 이 대.
오케이.
야!
예?
야, 야, 김제리, 너 내 팀.
오케이.
야!
이.
오케이, 시작한다.
수적으로 보면 먹굴이랑 내가 같, 어, 어, 버그, 버그, 버그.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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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금방 따라갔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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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렇게 된 이상 방법은 하나밖에 없다.
네온이 형.
난주택.
근데
어, 씨발.
네온이 형 어차피 못 이겨. 아니, 씨, 방패를 뜯어. 네온이 형 어차피 못 이겨.
<laughs>
아니, 씨.
게임을 진짜 열다시 하네.
아니, 씨. <laughs> 이렇게 점수 떠서 이기겠냐고!
뚝뚝뚝뚝 뚝.
<laughs> 아니, 방패 컨트롤이, 씨.
이거는 정말로 싫어요.
좀 방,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근데 야, 야, 근데 야, 야, 어? 어?
예?
어?
예?
어?
아니, 무슨,
어?
응?
어?
아니, 뭔데?
야, 제리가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기회야.
음, 네온이 형.
먹구라 우리 활 들래?
아, 망했다.
아, 오레오 먹방 좀 하고 있을게.
제발.
먹구라 니 뭐 들 거야?
제발 이기자, 제발.
야, 김태리 젠토 봤어?
어, 야, 먹구라 너 그건 좀.
<laughs>
먹구리 엄청 이기고 싶은 거 알겠다.
알피지였구나.
아니,
잘 모르겠다.
아니, 나 그다지 이길 생각은 없는데?
야, 야,
피었다, 피었다. 일로와, 일로와. 야, 야, 도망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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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러면 나도 활 들어도 되지 않나?
나 전기톱이야, 임마!
야, 제리사 내가 잡아줄,
그렇지!
어, 못 잡겠어.
어, 먹구라, 어, 먹구라, 먹구라, 제발!
응?
야, 먹구리 제발 죽어줘.
어?
나이스!
야,
어?
오케이, 이겼다, 이겼다.
어? 뭐, 뭐, 뭐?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제발 먹구라.
뭐가요? 아니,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이겼다, 이겼다.
아니, 아니, 아니. 아,
오케이, 이러면, 야, 이러면 나도 활 들어도 되지 않나?
<laughs>
아니.
예?
나도 이거 들었어, 나도 이거 들었어.
활은.
나, 나 점사는 지금 몇 번 쓰는 거야? 오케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먹구라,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어, 나 왜 앉아, 나 왜 앉아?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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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 죽였어. 나 껐어. 아하.
제발 우리 좀 건드리지 말아요.
네가 시작했잖아, 너도.
아니, 난 쟤네 들어온 줄 알았어.
아니, 씨, 어쩌라는 거야, 그러면. 어?
뭐, 아니, 아니, 아니.
우리 보고 어쩌라는 거예요?
제발, 아씨, 알피지!
까비!
라토피! 게이야, 게이야,
에?
하나, 하나, 아이.
하루아.
오케이, 먹구리 잡았어.
어씨, 어씨, 이 대 일, 이 대 일, 이 대 일 에바야, 이 대 일 에바야, 이 대 일 에바야.
괜찮아, 네온 형. 제리, 제리씨부터 잡으면 돼.
근데 제리씨가 안 보여, 보호색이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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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저기 있다.
응.
야, 제리사, 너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저기 있다.
아씨, 도유가 왜 있어?
그냥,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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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오케이! <laughs> 너도 잡았어.
불쌍,
제리사, 도망가. 제- 제발, 제발, 제발.
안 돼!
어? 네온 형? 네온 형? 네온 형? 네온 형?
아, 이길 수 있었는데, 죄송합니다.
어허허허. 어허허허. 그럴 수도 있지, 네온 형.
믿고 있었어.
그럴 수도 있지, 네온 형.
오케이, 도유 약점 알았다.
역시,
감사합니다.
몇 점?
역시 제리씨
응, 빵.
한
아니, 뭐,
먹고라, 야, 우리 작전은 일단 제리씨부터 잡자.
건 해줄 줄 알았어.
아!
꽝!
오지 말래, 마.
예봐요.
오지 말라고!
오케이! 빵!
아, 제리씨를 끝까지 지켜 결국에 둘 다 사망으로 갑니다.
오케이, 먹고라. 패턴 알았지, 쟤네.
아,
야, 그냥, 나는 그냥 여기서 제리씨 몸빵 해줄래, 그냥 여기서 이렇게.
야, 쟤네 패턴 알았지. 응?
이렇게 해야지.
방패 들었을 것 같은데? 아닌가?
음. 어, 씨발.
오늘 제리씨를 지켜준다는 마인드로 지금 방패 들었습니다.
어쩌라, 그냥 이거 폭발시키면 그만이야.
팔십, 어, 씨, 나 체력이 없어.
아, 폭파시키면 안 돼요.
야, 먹고라, 나 제리씨한테 나 죽겠다. 나 체력이 나 너무 없다.
예? 네온 형? 네온 형? 그건 좀.
나 처음 알았어. 나, 나, 나 어떤 누군가한테 나
아, 이건 뭐야.
한 명 일단 잡아.
지금 처음 알았어.
아니,
일단 잡아.
어, 잠깐만.
그럼 일단 잡아! 오케이!
근데 야, 도유 왜 아직도 살아있냐?
네온 형 잡았어!
야, 도유야, 야. 김재리 몸빵 해준 다음에.
너
뭔가 해주고 싶었는데.
내가 튀, 내가 튀긴 했어.
미안해.
내가 튀긴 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응, 안 맞아. 체력 없어. 체력 일, 체력 일.
어...
아, 네. 어? 뭐야, 죽었어?
근데 야, 이거, 이거
아.
안 되겠다.
그냥 그거 아님? 도유 vs 나랑 너 아님, 뭐.
아니야, 제리, 제리씨도 잘해.
형, <clears throat> 형,
사, 사람으로 치죠.
맞아, 제리씨도 잘해.
미안한데 형, 김재리, 김재리 씨한테 한 번 죽었어.
와, 나 투명인간
어, 씨.
아, 잠깐만.
어, 씨, 팍!
좋은데.
나도 얻었어.
와, 성아.
어, 고마워, 고마워. 야, 잠깐만.
그래서, 그래서, 뿡!
오케이, 칼찌!
잠깐만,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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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마세요.
레온이 형, 우리끼리 했을 때 할지 안 쓰기로 했잖아.
네?
어, 레온의 인성.
네?
야, 도야, 도야, 계속 봐. 도야, 계속 봐.
젠토?
그, 공격하래.
잠깐만.
레오랑 일 대일 하자.
갑자기? 일 대일은 없, 없던 건데.
칼전.
아,
진짜 그, 그, 이 대 이 대인데 칼전 해보라, 칼전.
칼빵.
이
오케이,
야,
대 이 대.
칼찌전 그거.
야, 잠깐만. 저, 저걸 하라고?
나,
잠깐만. 아, 아,
그래, 야, 얘들아, 비상,
나 칼,
야, 야.
야. 야, 제리씨, 야, 얘들아, 제리씨가 칼찌가 없어.
어.
얘들아, 그거 어때?
제리씨는 그냥 봐줘.
야, 제, 야, 제리씨, 야, 제리씨 그냥 주먹 들고 돌아다녀.
난 칼질, 칼질 어떻게 쓰는 거야, 근데?
야, 무슨 전이야, 무슨 전이야?
칼찌전, 칼찌전.
칼전.
칼질 잘 쓰는 방법 아시는 분?
야, 나는 제리씨가 하고 싶으면 투표할게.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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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사격전이요?
사격장 에반데?
야, 야, 얘들아, 우리 칼찌전이다.
얼음 공격도 안 되고, 칼질 진짜. 구급상자도 안 돼.
뭐야?
얘들아.
제리씨 어디 갔어?
그냥 완전 올리 칼지?
야, 근데 야.
뭐, 나 주먹 들고
어!
야, 얘들아, 야, 연막,
있어.
어!
야, 얘들아, 야, 연막탄이랑 섬광탄은 써도 돼.
어!
응?
목장, 그딴 법칙이다 했대.
일 데미지인데, 이게 너무.
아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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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김재리 딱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어, 어, 아, 아, 뭐야, 이거 올라와서인데?
제발! 아니, 왜 그런데? 아! 근데 칼 휘두르는 건 돼?
돼, 돼, 돼.
어, 돼.
좀이긴 한데, 일단은, 일단은 하자.
오케이.
어쩔 수 없으니까, 그거는. 아, 김재리 짝대 김재리만 죽인다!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야, 야, 만약, 야, 투게더가 이 영상 보면 또.
안 돼!
아, 뭐야, 이거.
제리씨 건들지 마!
네,
응.
아, 야, 또, 야, 투게더가 이 영상 보면 또 너네 엄청 놀랄 것 같아.
뭐라고요?
안 돼, 베이컨 체력 안 깎아 놓을걸.
어?
예?
예. 베이컨 체력 안 깎아 놓을걸.
야, 얘들아, 근데
어?
물음표 뭐야?
어.
야, 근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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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이 너무 사기다.
네?
아니, 제리씨,
맞긴 해?
야, 주먹, 아니, 주먹, 아, 쓰지 말랬어?
제리씨, 뭐 쓸 수도 있지, 주먹.
써도 돼, 써도 돼.
아니, 그, 어,
싱, 싱, 싱.
야,
아, 진짜.
하니까.
아니,
Who are you? Who are you? Who are you? 난 칼찌보다 휘두르는 게
아,
사람이
나아.
얼마요?
이씨, 건들지 마!
난 칼찌보다 휘두르는 게 나아. 난 칼찌보다 휘두르는 게 나아. 난 칼찌보다 휘두르는 게 나아.
어, 진짜 저 네온 형 진짜.
우리 제리씨 건들지 말라고 지금 제리씨를 잘 수호하는.
지금 나는
우리 제리씨 건들지 말라고?
라라라.
네온 형.
아, 나 체력이 너무 없어.
근데 제리씨가 죽고 나서 우리 제리씨 건들지 말라고 하면 어쩌자는 거야?
아이씨.
여기 있다.
아니, 사람들이 안 보여요. 나 밑에 있는데.
네가 가지고 있는
도망쳐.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예? 다 만났어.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씨!
오케이!
역시 칼찌는 위대해.
<clears throat> 아니.
이거는 우리 우리 쓰지 말고 있어.
나 끊을게.
야, 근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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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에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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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일단 우리 대리시부터 죽여야 될게.
이거
대리 주먹 데미지 안 돼. 개씨.
내 어디야! 안 돼! 칼찌 뭐야?
제발.
그냥 그냥 이거 주먹 영상인데 야, 근데 무슨 없지?
아니, 그러면 자기들 이기잖아. 왜?
아니, 내가 쓰라고, 아니, 내가 쓰라고 했어. 내가 안 쓰라고 했어.
그래, 오히려 잘한다, 그래.
에?
오.
그냥 나, 나, 나,
지켰다, 지켰어.
나, 복수하는 뭐요?
아니, 이거나 죽어줘. 죽어줘, 죽어줘, 죽어줘. 한 번만 죽어줘.
죽어주래. 죽지 마, 죽지 마.
야, 베이컨은 게임의 진심이야, 도유야.
아!
아이고.
역시 게임의 진심인 남자.
아니.
깨짐남. 발음 이상하다.
난 게임의 진심이 아니야.
네.
깨진남?
그래, 그거 내가 겐톡에 보낸 거 그거 보기.
깨진남이야, 깨진남?
어, 게임에 집중하는 남자.
나는,
깨짐남.
아, 안 돼.
아, 뭐야. 아니.
아니, 이게 안 된다고요?
오케이.
됐지, 됐지, 됐지.
안녕하세요.
오!
야, 도야, 도야, 도야. 한 번만 더 하자, 한 번만.
알았어.
으, 칼찌를 매우 잠시 잠수래.
야, 그래, 야, 얘들아, 우리 양심적으로
잠수.
오케이, 잠수 때 죽여.
우리 김제리한테 죽이지 말자.
까비?
아니, 내가, 잠식이잖아!
형이, 형이 무슨 동생이야, 수호신.
잠식이잖아!
수호신이야, 형이?
야, 근데 야, 야, 도희야, 야, 김제리한테 붙어있으면 야, 못 때리잖아, 널.
아, 노, 노도육. <laughs> 때릴 수 있어, 때릴 수 있어.
아, 아, 아.
자, 어, 뭐야.
아니, 야! 어, 야! 야! 야, 마시!
예?
아, 그래. 나 칼찌, 나 가끔씩은 잘 쓴다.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오케이, 야. 일단, 야, 얘들아.
마시가 자꾸 제리씨 건드려.
일단, 마시랑 베이컨은 칼찌남이야. 아, 칼찌남이래.
오케이, 저기, 저기, 보인다.
깨짐남이야, 깨짐남. 게임에 집중하는 남자.
저희 그래도 연습 많이 했는데 그렇게
재밌는 거 하나 보여줄까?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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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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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버그 개 많이 걸려.
이걸 죽었네?
님들 이거 칼치전하고 영상 종료할게요. 이거 어, 씨. 어, 어,
아니, 잠시만요.
어, 어, 씨발.
저기 베이컨이랑 맛이 너무 게임을 재미없게 해요.
뭐가 재미없어요.
아, 내용이야! 같이 혼자 하지 말라고!
제발, 제리씨 화이팅.
아니.
오케이, 야, 먹고라 그냥 끝내, 제리씨는.
아,
아니, 아니, 얘 안 맞아요.
야, 야, 제리, 야, 제리씨가, 야, 역시 뒤에 날개가 달려있어서 그런지 도망을 못 쳐.
아니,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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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이게 나에게는 뭔 상관, 아, 짜증나, 뒤졌어.
아,
먹골 화이팅, 먹골 화이팅, 먹먹먹먹 화이팅.
베이컨 저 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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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떨어져, 나.
먹, 먹물 화이팅, 먹골 화이팅.
아니, 아니, 우리, 우리 베이스 먹게 이길 건데.
아래 있어, 아래, 아래, 아래. 칼찌, 씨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까비?
아,
아, 제발 살려줘, 살려줘!
아, 실수했다, 이건.
왜
야, 야,
잠시만.
저 뿔피리 저거 왜
잠깐
전장의 써도 돼?
쓴대?
타임, 잠깐 타임, 잠깐 타임, 잠깐 타임. 오케이, 지금.
아니, 삥 같은 거
저기요, 전장의 뿔을 왜 써요?
죄송합니다.
아니, 연막탄이랑
네, 알겠습니다.
아!
어?
아, 이거, 아, 이거 졌다, 졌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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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뭐야, 뭐야!
아이고.
갑작스럽게 이겼어.
근데 호응이 있구나.
야, 아니, 기분은, 아니, 단검 같은 거 깔아야지, 단검 그거.
한 대도 못 때렸는데.
어, 야, 거기 숨어, 잠깐만, 여기 구석탱이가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야, 여기, 여기, 여기 있으면 되겠다, 제리사. 여기, 여기.
근데 또 죽여야 돼, 이거.
일단 난 도유부터 죽일.
네, 어냐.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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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오지마.
오케이, 이제 죽여!
아,
오케이, 대원형 나이스!
네, 어냐, 거미요.
아, 나 체력이, 나 체력이, 나 체력이, 나 체력이, 나, 나, 나.
나 형 바로 뒤에 있는데?
아!
뭐야, 언제.
저거 뭐야?
네.
아!
아,
저거 뭔데?
와, 야, 야, 먹고라. 우리 작전 알지?
뭔 작전인데?
근데 작전을
일단은,
우리가 작전이란 게 있었어?
줬어?
애초에?
일단은 껌둥이부터 노려.
껌둥이가 누군데?
꼼둥이가.
껌둥이가, 껌둥이가 셋이나 있는데 누굴 노리라는 거야?
아,
뭐야, 야, 김재리 언제 죽였어? 딩동,
제리씨가 또
아니, 껌둥이가 셋이나
딩동, 딩동,
죽었어.
있는데 누굴 노리라는 거야?
딩동동, 딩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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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동.
어, 저희 두 명이 모여있는 데가 있어요.
야, 얘들아, 야, 나 베이컨, 야, 먹고라, 나 베이컨, 야, 나 도유 봤어.
싸움에 참가해요.
음.
딩동, 아, 씨발.
내훈양 죽여야 돼, 이건.
너도 hi.
거미요.
노도유다.
내훈양
어, 도유다.
뭐야, 얘는 왜 나한테 도망을 쳐?
맛이 있는 도유컨.
내가 칼찌 쓰는, 근데 잘, 칼찌 잘 쓰는 것도 아닌데 왜 도망쳐요?
아니!
헐.
레온이 형 진짜 눈치 좀.
물음표? 무슨 눈치야?
어씨, 좆됐.
예? 안 돼, 내 형!
양각 깨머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는 마, 말이 진짜 왜 이렇게 없는 거지? 나, 나, 나?
어, 어딨어, 어딨어?
나?
내가 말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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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나,
에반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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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반데.
말이.
라인이 뒤졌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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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우리 칼찌전 말고 딴 거 하자.
이게 주먹전 기기, 주먹전 기기, 주먹전
나도 주먹 들었어.
아, 야, 야, 주먹전, 주먹전에 아, 너네가 안 좋을 거야.
기기.
왜냐면, 어, 마시가 엄청 잘하거든.
나 주먹 들었어.
아, 몰라. 주먹전해.
어?
마시가 주먹을 아주 잘하거든.
야야야, 주먹전 하자는데 칼찌는 상관없지?
조심해야 돼. 어, 설마.
이 새끼 왜 나부터 노려?
으,
<laughs>
주먹이. 아니, 계속 나 떨어져.
떨어져. 다시 올라간다.
와, 칼찌가 아니니까 어렵네.
저는, 저는 주먹을
아니, 씨. 호아유, 호아유.
네, 먹구랑 네가 친다니까. 야, 도유랑 깅제릿이 이기면
안 돼.
아, 그래.
아,
분위기 구십삼
안녕히 계세요. 굉장히 튀었어요, 쟤.
아, 제리사 그냥 튀어, 그냥 튀어, 그냥 튀어.
와, 깅제릿 깅제릿 버리고 갔어.
야, 베이컨 왜 저기 매달려 있어?
필요 없어. 니가
제리사.
아니야.
아, 길이 있다.
아니, 너무 처참하게 죽었는데?
오케이.
너무 처참하게 늦었어.
그렇다.
베리소맨이 처참.
오늘 영상은 아니 뭐야, 왜 붙어있어.
아니, 아니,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
님들아, 팀 좀 바꾸면 안 돼요?
아니, 왜 영상을 여기서 끝내요?
안 먹어요.
네온이 형 지금 찍고 있어?
응, 비하인드.
네온이 형,
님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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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제 못한 바이.
나 사실은 대리씨랑 오늘 몰카를 하기로 했거든?
빠이.
내가 말했지.
근데 너무 존망한 것 같아. 전혀.
아니, 그러니까 내가 도유로 계속 멘트를 치려고 하는데 다 마- 멘트도 안 치고 지금 그냥.
아니야, 난, 나는, 나는 멘트 가끔 쳤는데 쟤는 아무 말도 안 했어.
아, 뭐야?
아니, 멘트를 치고 네온 형이
야, 얘들아, 근데 이 영상 올라가면 투게더가 너네 모르, 모르는 거 아니면 너네한테 또 누를 것 같아.
야, 내가, 야, 우리 제리씨 건들지 마, 이거랑, 그 다음에, 어, 어, 뭐야, 뭐였지? 그, 제리씨 화이팅도 했어, 나는.
어, 근데 투게더가 그걸 가지고 또 누를 것 같아.
음, 뭐야?
아니, 뭐 어쩌라고.
네온 형이 자꾸 치려고 해주고 너가 해버리니까.
어?
야, 나 간다.
아무튼, 영상 주제는, 영상 주제는 사실 라이벌 하는 주제가 아니라 몰카 주제였다는.
굉장히 팔 년 만났는데 뭐. 님들, 참고로 이 영상은 투게더가 보면 안 되는 게, 얘들아, 우리 투게더 나중에 몰카 할 거야.
어, 노도유가 이렇게 끝내다니.